자, 오늘은 투싼 iX RNG 차량입니다. 오늘은 정비하러 온 건 아니에요. 사실은 정비하러 온 건 아니고, 원래 사실은 이제 이 차가 이제 제 친구 차예요. 친구 차인데 요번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고 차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체인 소리가 많이 난다 그래갖고 저한테 먼저 전화가 왔었어요. 체인 교체하는데 얼마 들어가냐. 그래갖고 저는 이제 대략적으로 견적을 얘기해줬죠. 왜냐면은 뭐 체인이 가려면은 뭐 여러 가지 뭐 부품도 들어가야 되고 뭐 뜯은 김에 뭐도 갈아야 되고 뭐도 갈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해드렸는데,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한 70만 원 정도 얘기를 했어요. 이 차가 우리 가게에서 작업을 안 했어. 너무 비싼지. 내가 견적 넣은 게 비싸갖고 결국엔 딴 데 가서 하고 온 거야. 날 못 믿는 거지, 그러니까. 그죠? 못 믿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작업할 거 아니에요. 작업할 건 아니고 <laughs> 날 사기꾼으로 봤을 수도 있어요. 그래갖고 딴 데 가서 했어요. 딴 데 가서 했는데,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사실은 이제 되게 조심스러워요. 사실은 이게 뭐 정비업소 관련돼갖고 얘기를 하려고 해요. 사실 진짜 조심스러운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아닌 거 싶어갖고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친구가 이제 결국에는 다른 데다 견적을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인터넷 찾아보고 동호회 막 찾아보다가 결국엔 동호회 쪽 관련된 업체들 간 거예요. 뭐 타임벨트 전문샵들이나 뭐 흡기 클리닝 하는 전문샵들이나 이제 뭐 동호회 막 여러 군데 껴있는 데들. 근데 그런 업체들도 나쁜 업체가 아니거든요. 전부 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, 일단 그런 업체에서 이제 전화 문의를 해갖고 일단 견적 상담을 받았겠죠. 근데 걔네들이 나오는 게 견적이 이 체인 세트를 바꾸는데 43만 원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친구는 이제 혹해서 거기를 간 거야. 결국엔 작업을 했어요. 작업을 했는데 작업하는 건 좋은데 견적이 뭐 업체마다 다 틀려요. 견적 넣는 게 뭐 저희가 비쌀 수도 있고 그쪽이 뭐 정확한 견적일 수도 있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견적이 너무 터무니가 없어요. 왜냐면 RNG 헤드 커버를 탈거를 해야 되고 인젝터도 탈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도 빼야 되고 체인 커버도 탈거해야 되고 베어링, 기타 벨트, 댐퍼 풀리 다 탈거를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43만 원이란 견적은 좀 많이 싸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거의 고객들이 보면은 저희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도 고객님들 가끔 전화해갖고 견적 문의들 와요. 견적 문의 오면은 되게 난감해요. 견적 내주는 게. 아, 이렇게 내드렸는데 당연히 비싸다 생각 안 오겠죠. 그죠? 견적 문의를 고객님들이 가끔 하시거든요. 그러면 저희가 뭐 견적을 일단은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견적의 금액은 어느 정도 얘기를 해드려요. 그리고 뭐 증상을 보지 않는 이상은 당연히 견적을 못 내드리고. 근데 이제 친구가 거기서 견적을 받고 아, 거기가 싸다 싶어 거기로 간 거야 이제. 43만 원 갔는데 제가 견적서는 사실 공개를 안 할게요. 아, 견적서 공개를 안 하는 게 낫겠지, 그지? 왜냐면 업체가 좀 나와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타임벨트 체인을 갈게 되면은 자, 헤드 커버를 탈거를 해야 돼요. 그죠? 인젝터 다 빼야 돼요. 헤드 커버 탈거하고 인젝터 다 뽑고 겉벨트, tensioner, idler, 기타 등등 다 빼야 돼요. 프론트 케이스까지 빼고 엔진오일도 빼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43만원 주고 견적을 넣었는데 벨트하고 베어링하고 댐퍼 풀리 빠진 상태에서 24만원 추가했고, 인젝터를 뭐 클리닝 한다 그래 클리닝 한 것 같지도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클리닝 해봐야 뭐 어떻게 클리닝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인젝터 클리닝 한다고 8만원을 추가했고, 뭐 오래됐으니까 흡기 클리닝도 해야겠죠. 아무래도 흡기 클리닝하고 뭐 EGR 쿨러 클리닝 해갖고 뭐 한 15만원 정도 추가를 했고요. 그 다음에 DPF도 탈거하진 않았는데 DPF 클리닝 20만원 추가했어요. 약품을 했을 가능성이 가장 커요. 정확한 건 제가 뭐 보질 않았으니까. 친구도 너 작업 시간 얼마나 걸렸어 총? 이거 하는데? 3시간 30분? DPF 클리닝, 흡기 클리닝, 타이밍 구동 체인하고 겉벨트 tensioner까지 바꾸는데 3시간 30분 걸렸대요. DPF 분명히 탈거 안 했어요. 탈거 안 하고 20만원 청구하고, 흡기 클리닝, 인젝터 클리닝, 엔진 오일 팬, 엔진 오일 이렇게 해갖고 한 130만원 쓰고 왔어요. 130만원 쓰고 왔어. 결국에는 3시간 30분 만에. 그 작업을 우리가 암만 저희도 숙달돼도 하더라도 3시간 30분에 못해요. 그리고 DPF는 탈거를 해서 해야 되고, 그리고 추후 정비 요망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자, 뭐 전화해갖고 뭐 금액 싸게 해갖고 미끼를 던져갖고 손님 땡겨오는 거 좋아요. 땡겨오는 거 좋은데 말도 안 되는 거에 추가해갖고 결국엔 견적을 부풀리는 업체들이 있어요. 그걸 좀 조심하라는 뜻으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, 사실은. 이 친구도 지금 와서 나한테 점검해달라는 거예요. 뭘 다 갖고 왔는데 뭘 점검을 해. 예? 나중에 와서 미션 오일이나 바꾸고 뭐 그런 것만 좀 하라고 했죠. 근데 작업도 깔끔한 게 아니에요. 봐봐요. 막 부동액 다 흐르고 이게 뭐야 이게. 130만 원 주고 돈 주고 수리한 게 이게 뭐야? 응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다, 이거 봐. 기름 다 묻어갖고 이거. 나 같으면 손세차라도 하나 해줬겠다. 응? 그쵸? 뭐 전문샵이 돼갖고 막 동호회 껴갖고 하는 샵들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일부 업체들이 몇 군데가 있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이런 건 정말로 고객님들이 항상 보면은 당연히 차 수리하려면은 수리비가 사실 부담되는 게 맞아요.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 시기고 모든 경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금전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 좀 적게 하는 방법으로 찾게끔 해갖고 여러 군데 업체에 견적 무리하는 건 좋은데, 이런 것도 좀 알고 좀 문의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막상 들어갔다가 막 뜯었는데 또 뭐 추가하라, 뭐 추가하라, 뭐 추가하고 뭐 뭐 해라, 뭐 뭐 해라 하면 좋죠. 하면 좋은데 부품 대비 부품값에서 거의 공임비까지 같이 청구를 해버린 거예요, 지금 이 상황은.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, 아, 정비사로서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다른 업체에 이렇게 막 비교하고 하면은 정말 안 좋은데, 정비하시는 분도 좀 조금이나마 좀 보고 배우셔야 돼요. 이거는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작업이라도 잘해줬으면 뭐 내가 뭐라고 얘기를 안 하겠어. 팀장님 어떠세요? 이렇게 우리 작업해요? 이거 다 닦아야 되지 않겠어요? 이거 어느 정도? 밑에도 오일 질질 새.
응?
깔끔하지?
깔끔하지 않죠. 친구가 날 못 믿어서 딴 데 갔는데 어떻게 하냐. 참, 내가 그렇게 신뢰가 없나? 참나, 씨. 차 빼. 차 빼! 가게 된 이유가 뭐야? 왜 내 견적이 싫었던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싸서 간 거.
싸서?
어, 싸서 간 거.
내 건 비쌌던 거야?
진짜로.
내 게 비싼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가격,
그지? 가격이 내 게 비싼 거 아니야?
그치, 비싸고 싸고 그래가지고 싼 데로 가자 그러고 간 거야.
싼 데로 가자 간 거야. 돈도 많이 썼더라. <laughs> 나한테 썼으면 내가 정성을 다해줬을 텐데. 싼 마이 그냥 간 거야? 뭐 보고 간 거야? 인터넷 보고? 아니면은 인터넷 뭐 검색했는데?
어, 인터넷. 그냥
야, 3시간 반 만에 얼마를 버는 거야 도대체?
시간도 짧고 그리고 오후에 출근해야 되니까 여기는 얼마나 걸려?
응.
<laughs> 타이밍 체인.
야, 체인하고 너 견적세대로 하면은 이틀 걸려.
어.
이틀.
어.
하루 종일 해야 돼. 안 그래?
아.
왜냐면은 그 정도 해야지. 퀵클링하고 DPF 뜯어서 하고.
그렇죠. 아까 오일팬 좀 봤는데 오일이 이렇게 묻어있는데 그게 닦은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
아니, 안 닦았어. 하나도 안 닦았어.
실리콘 오일팬 왜 그러는지 진짜 모르겠어.
아, 내가 좀 반성을 좀 해야겠네. 나를 신뢰를 내 잃어갖고 내가 반성을 좀 할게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견적 한 30만 원 내고 그 다음부터 눈탱이 쳐야겠네. 그지? 어? 자, 그렇게 하면 안 돼요, 진짜. 그렇게 하면 안 되고. 하여튼 뭐 그렇게 한다는 업소가 있고 뭐 아닌 업소도 많은데, 정비 잘하고 뭐 착하게 견적 넣고 잘해주시는 업체들도 많아요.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작업이 너무 좀 엉망이고, 그래서 좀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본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객님들이 진짜 전화해갖고 견적 문의를 많이 하시잖아요. 견적 문의 하시는데 정말로 내방하실 분들만 전화하셔갖고 문의하시든가 아니면은 견적 문의는 사실은 고객님이 자꾸 물어보시면 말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, 사실은. 뭐 엔진오일이나 뭐 기타 미션오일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, 뭐 고장 증상 갖고 이게 얼마예요? 아, 이게 무슨 경고등도 하는데 얼마예요? 그러면 되게 난처해요. 차라리 결국에는 점검을 해서 확인을 해야지 견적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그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무조건 되고 얼마예요? 얼마예요? 물어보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정비업소를 찾아가서 점검을 정확하게 받고 그 다음에 견적을 문의해 줘야지 저희 정비사들도 또 정성껏 또 수리를 해드리거든요. 무턱대고 막 얼마예요? 싼데? 싸게 해줘요? 얼마예요? 싸게 해줘요? 이러면은 정비사들도 사실은 일하면서 힘이 안 나요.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혹시라도 견적 문의의 경우는 유선으로 저렴한 곳을 찾는 것도 좋지만 정확하게 정비하고 양심있게 하는 정비업소를 찾아서 점검을 받아보시고 견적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. 굳이 수리를 안 하시더라도 점검 비용을 받는 업체들도 있지만 무상으로 점검해주는 업체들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. 모든 정비업체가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메르카바는 항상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